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정의진입니다. 현재 전국이 흐린 가운데 경상도 지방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방에서도 곳에 따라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경상도 일부 지역에 내리는 비는 낮에 일시적으로 그칠 때가 있겠지만 비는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오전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남해안, 남부, 충청지방으로, 밤에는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지역까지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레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국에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그 외 제주 산간과 지리산, 충청 및 호남 지역에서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 내일 사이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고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남부지방은 이미 많은 비로 인해 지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또다시 많은 비가 예상돼 추가적인 피해가 우려됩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는 기온이 오르겠지만 서울 이십칠 도, 광주 이십육 도 등 선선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오늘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흐리고 밤부터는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과 춘천, 대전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역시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 낮에는 광주와 부산 이십육 도, 대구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흐린 가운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속초와 강릉 이십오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금요일 오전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주말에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다 월요일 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